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XRP 지금 매수의 구간이 아닙니다. 여기서 매수하시면 안 돼요. 지금 3163원 막 지켜주네? 막 하시면서 오, 찐바닥이 왔다, 그렇게 생각하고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된다. 자, 거래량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찐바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렇지만 가격에 대해서는 아직 찐바닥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가격에 대해서 찐바닥에 그 신호가 나오는 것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뭐냐면 음봉이 생기면서 길게 꼬리를 한번 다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때가 아, 찐바닥의 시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져야 됩니다. 거래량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찐바닥의 신호가 나왔지만 가격적으로 찐바닥의 신호가 나오는 그 신호탄이 바로 거래량이 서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거래량도 터졌다. 그런데 고래들이 안 들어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고래들이 들어왔는지 이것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어느 코인이든지 급등하는 흐름이 나오려고 하면은 첫 번째로 누가 들어와야 된다? 돈 있는 놈들이 들어와야 된다. 고래들이 들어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 첫 번째 조건, 여기서 우리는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 첫 번째 조건이 확인되는 순간이 바로 가격적으로 찐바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서 그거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 텔레그램 방에 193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이분들 제가 다 초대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들어와서 같이 하시면 됩니다. 혼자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기 전에 첫 번째로 하실 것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훈의 코인TV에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제일 먼저 올려드린 글이 있어요. 오늘 12시경에 올려드렸죠. 내부 정보에 따르면 주말 전에 소송 종결에 대한 소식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 사람이 이야기했는데 아르만도 판토아라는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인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나름대로 암호화폐 관련해서 2011년도부터 암호화폐 전문가로 활동을 했었고, 그리고 이렇게 TV에 출연해서 이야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자, 뭐 TV에 출연했다고 이게 다 뭐 믿을 만한 사람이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신뢰성을 가지고 있구나, 그냥 낭설이 아니구나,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차피 이루어질 거지만 과연 어느 시기에 만들어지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죠. 종결이 됐다는 그 이야기가 나오면 시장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급등하는 흐름이 이전의 급등보다 조금 더 큰 급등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게 찐바닥이냐? 절대 아니라는 소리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찐바닥을 확인한 거, 가격적으로 확인하는 것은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 분명히 여러분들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확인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꾸준히 보시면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이번에는 우리 XRP 15분봉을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제가 가장 강한 지지선은 3163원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15분봉으로 보니까 3163원 깨고 내려갔죠. 그리고 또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깨고 내려가려고 하는데 여기에서 일시적으로 깨긴 했지만 계속적으로 뭘 해주고 있다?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은 오늘 새벽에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오늘 저녁에는 깨지 마시고 편안하게 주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절대 깨시면 안 돼요. 오늘은 그냥 3163원 깨지 않고 그냥 평탄하게 흘러갈 겁니다. 고래들도 쉬어야죠. 그날이 바로 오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서 또 하나 좋은 소식이 있었죠. 바로 뭐였습니까? 여기서 보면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BDACS와 협력해서 리플의 보관 솔루션을 한국의 기관 투자자에게 제공하게 되어서 기쁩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XRP가 어디까지 왔다? 우리나라까지 왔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 날이 이제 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직접적으로 피부로 느끼게 된다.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야, XRP 내가 진짜 잘 잡았구나. 우리 XRP에 대한 사랑, 한국인의 사랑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이게 실생활에서 느끼지 못하다 보니까 이거 XRP 투자하긴 투자하는데 야, 이거 나중에 끝까지 끌고 갈 수 있을까? 이거 지금 이렇게 가격이 빠지는데 내가 끝까지 들고 갈 수 있을까? 지금 매도해야 되나? 야, 정말 어렵다. 이렇게까지 폭락할 줄 몰랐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체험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아, 이제 이렇게 빠지더라도 끝까지 들고 가야 되겠구나. 왜? 내가 직접적으로 피부로 느끼고 있고 내가 직접적으로 한번 해보면 거기에 대해서는 무한 신뢰가 생기는 거죠. 일본 보세요. 일본 같은 경우에 일본 은행의 80% 이상이 XRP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볼 때 우리 XRP가 그냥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건 여러분들 알고 있어요. 그리고 XRP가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7가지를 말씀드렸죠. 그 7가지 이루어진 것도 있지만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썰로 풀어드린 것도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 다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면 우리 XRP가 이 가격대에 머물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고 했습니다. 이 골이 깊으면 산이 다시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골짜기 다 찐바닥에 와 있습니다. 바닥이 확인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힘들더라도 의심하지 마시고 이제 새로운 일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래 나 존버할 거니까 그냥 놔둬 이렇게 하지 마시란 말이에요. 지금 그렇게 하실 때가 아닙니다. 어떻게든지 여기에서 찐바닥을 찾아서 다시 한번 내가 여윳돈을 집어넣어서 더 크게 더 크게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골이 깊었으니까. 내가 죽도록 그냥 골이 깊은 것을 그대로 뼈저리게 느꼈으니까. 정말 진짜 엄청나죠? 이렇게까지 빠질 줄 몰랐는데 이렇게 크게 빠진 거 정말 화가 날 정도, 잠이 안 올 정도, 그 정도까지 했는데 골이 얼마나 깊었습니까? 이제 산이 높을 때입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끝까지 들고 하시면 됩니다. 2025년 제가 말씀드렸죠. 5자리 숫자 볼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신문과 함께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은 X에서 나온 내용인데 지금 보면은 무역전쟁, 관세 폭탄 때문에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주식시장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렇습니다. 무역전쟁이 돌아왔다. 트럼프 대통령이 EU에 25% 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한 지 몇 분 만에 S&P 500은 5천억 달러 이상의 시가총액을 없앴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8만 4천 달러 이하로 떨어졌다. 자, 이 관세 정책 정말 무섭죠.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관세 정책이 계속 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캐나다, 멕시코, EU, 그리고 중국, 브릭스에게도 모두 관세 폭탄을 돌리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관세 폭탄을 돌리다 보니까 내부적으로 난리가 나는 겁니다. 미국 경제에 타격이 없을까요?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가 안 잡힙니까? 인플레이션이 안 잡혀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자, 여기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했잖아요. 인플레이션을 잡겠다. 그게 뭡니까? 바로 연준을 치기 위한 그런 작전 아닙니까? 그래서 어디하고 손잡았어요? 월스트리트하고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인플레이션을 잡아줄게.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통제할 수 있다면 연준의 부담이 줄어들 겁니다. 인플레이션을 우리가 잡아줄 테니까 너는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만 해. 이거였단 말이에요. 트럼프 대통령 머릿속에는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금리 동결을 했을 때 비난을 했어요. 야, 너 금리 인하를 했더니 금리 인하 안 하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비난을 했는데 지금 자신이 이렇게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다시 심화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금리 인하 아예 물 건너가는 겁니다. 그럼 연준의 파월, <laughs> 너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도 못하면서 나에게 감히 그렇게 이야기해? 아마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여러분, 이게 더 깊이 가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이것만 생각하더라도 트럼프 대통령 금리 인하 생각하는데 인플레이션이 더 심화된다. 그러면 연준의 파월 의장이 아이고 그래요. 금리 다시 동결.
금리 인하 안 해. 금리 인상할까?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 사면 초과입니다. 왜? 연준을 뒤집어 엎겠다고 했는데 이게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제일 처음에 먼저 선빵을 날려야 됩니다. 선빵을 먼저 날리기 위해서 잽을 날렸단 말이에요. 트럼프가 잽을 날렸는데 그게 아무런 효과가 없다? 그러면 트럼프 나중에 다시 잽을 또 날리겠습니까? 어퍼컷 날리겠습니까? 그것을 연준의 파월은 다 막아낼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첫 카운트 펀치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잽 날리고 나서 바로 카운트 펀치를 날려야지, 그것을 못한다고 하면 분명히 이길 수 없는 싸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 이것을 알고 너무 길게 가져가지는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제 생각이 어느 정도 여러분 생각과 같다 하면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 넘어가고, 자, 다시 한번 일봉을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보면 이 위쪽에 빨간색 구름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지금 녹색 구름대가 나오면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가지는데 아직까지 녹색 구름대가 나타나지 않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여기서 보면 보라색 점선이 생겼습니다. 이 점선이 반듯하게 생기게 되면 이제 바닥이다 이런 신호를 나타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신호가 나왔죠. 자, 이제 찐바닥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거래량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이제 이 녹색 신호가 나오게 되면 가격적인 부분에서 찐바닥이라는 신호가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호 보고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여기에서 무조건적으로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 하, 내 느낌에 보니까 찐바닥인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봐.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자, 제가 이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리플이 예전에 상승할 때의 모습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여기 찐바닥의 신호가 나왔죠. 그리고 여기도 찐바닥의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빨간색 신호가 나왔죠. 여기서 빨간색 구름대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찐바닥 신호가 나오면서 일봉이 올라왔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전고점을 뛰어넘으려고 하죠. 자, 그랬더니 그 다음 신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급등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뭐가 나왔냐면 녹색 구름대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보라색 점선과 녹색 구름대가 나오게 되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튀어 올라갑니다.
그때가 얼마였냐? 700원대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계속적으로 매수를 외쳤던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다 지나간 이야기지만 그래서 이 신호를 보고 들어왔다는 거. 자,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에서도 매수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만 녹색 신호가 안 나왔죠. 자, 이 녹색 신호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전고점을 뛰어넘지 못했죠. 그러면 녹색 신호가 연속적이 될 때 그때 서서히 흐름을 보면서 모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 모든 것들 어떤 노하우가 필요하겠죠. 차트만 그냥 만들어 놓는다고 다 끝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매매를 잘하신 분들의 차트를 내가 가져와도 내가 승률이 100%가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 안에는 노하우가 묶여 있다는 거예요. 노하우가 그 안에 다 녹아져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노하우를 가져가셔야지 차트의 설정법 이것만으로는 이길 수 없다는 사실. 자, 그래서 제가 라이브 방송 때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그 부분 제가 꼭 약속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서? 바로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까지 리플이나 다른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손해보신 적 있죠? 손해를 한 방에 만회를 할 수 있는 그 코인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바로 신호가 나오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바로 신호가 나왔다고 하면 여러분들 바로 튀어 올라가면 여러분들 매수 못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흐름을 보면 약간의 갭이 있어요. 그 차이, 아주 미미한 차이, 이제 서서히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제가 자주 보는 이 차트를 보면 골드선, 이 노란색 선 있잖아요. 노란색 선이 이렇게 가는데 빨간색 선이 이렇게 돌파를 하게 되면 그때가 매수 신호입니다. 돈이 된다는 신호예요. 그래서 골드선을 빨간색 선이 돌파하면 매수의 신호다. 그런데 또 하나 봐야 되죠. 바로 심훈의 심리선, 이 기준선 지금 현재 돌파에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세워졌어요. 삼박자가 맞아 들어갑니다. 첫 번째, 단기적인 매수의 신호가 이제 곧 임박했다. 두 번째, 중단기적인 선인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을 상향 돌파했다. 세 번째, 거래량이 섰다.
거래량이 선 게 가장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때부터 시장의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 이 3박자 다 맞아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만 더 확인해 봅시다. 뭡니까? 여기서 보라색 선이 계속적으로 점선으로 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 녹색 구름대가 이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여기에 차트, 여러분들로 보시면 지금 현재 오른쪽 차트죠. 오른쪽 차트를 보면 세 가지 조건이 다 만족이 되었고, 왼쪽 차트를 보면 두 가지 조건이 완전히 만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섯 가지 이 조건들이 다 맞아 들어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섯 가지 조건 다 맞아 들어가는 그런 코인들 찾기 정말 힘듭니다. 근데 우연찮게 제가 찾아냈다는 겁니다. 왜? 어떻게? 계속적으로 저는 하루에 두세 번씩 전체적인 코인의 흐름을 다 잡아내거든요. 그래서 찾아낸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아직 골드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이제 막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순간입니다. 아마 2, 3일 후에는 돌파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급등하기 전에 여러분들 바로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아니면 여러분들 다시 만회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안 올 수도 있어요. 다른 코인에서 손해를 많이 보셨다. 여기에서 분명히 한 방에 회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급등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 제가 앞서 봤던 이 코인 여러분들에게 바로 문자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급등하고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바로 급등하는 코인 문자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절대 깨지 마시고 이 심훈을 믿고 편안하게 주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